오! 맞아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제 핸드폰 트위치로 들어가가지고 제 계정을 보는데 제 계정이 팔로워가 그 1.99만 명이라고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대강 2만 명입니다가 아니라 정말 2만 명에 가까워진 거임. 2만 명까지 찾아보니까 100명 정도 남았더라고. 아니야, 1000명도 아니야. 100명? 100명 남았더라고. 진짜 진짜 곧이더라고요. 그래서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laughs> 정말 곧이라서 상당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내가 이미 뱉어버린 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옷을 사야 되나? 아, 아직 사기 싫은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옥슈 어떻게 방송할 것인가 2만 8을 향해서.
<laughs>